안녕하세요. 저는 남서울감리교회 학생부에서 박혜경 목사님께서 진행하신 1대1 제자 양육 성경 공부를 끝마친 연지수라고 합니다. 저는 이번 교육을 통해 새로운 사실들을 많이 얻었습니다. 우선 제일 처음 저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 공부했습니다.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어떤 일을 하셨는지, 지금 무엇을 하고 계시는지, 그리고 제가 알게 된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를 원하는지 이러한 과정을 배웠습니다. 이 과정을 거치면서 예수님께 조금씩 다가가게 되었습니다. 이 다음엔 QT에 대해 알아보는 과정을 거쳤습니다. QT란 주님과 개인의 인격적인 교제를 하는 시간을 말합니다. 저는 QT의 정의를 이때 처음 알았습니다. QT를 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을 배웠습니다. 바로 퍼스널 개인적, practical 구체적, possible 이 세 가지입니다. 이 세 단어들은 QT를 통한 묵상과 적용에서 제일 중요한 것이라고 목사님께 배웠습니다. 이 과정에서 QT의 중요성을 크게 깨달았습니다. 이 과정을 마치고 본격적으로 성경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첫 번째 만남에선 구원의 확신을 배우고 두 번째 만남에서는 하나님의 속성을 배웠습니다. 이때 하나님을 가리키는 성부, 성자, 성령인 삼위일체에 관해 새롭게 알게 되었습니다. 이 삼위일체도 제자 양육 교육 과정에서 많이 드러날 정도로 정말 중요한 단어였습니다. 세 번째 만남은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 네 번째 만남은 기도, 다섯 번째 만남은 교제, 여섯 번째 만남은 전도, 일곱 번째 만남은 성령 충만, 여덟 번째 만남은 시험, 아홉 번째 만남은 순종, 열 번째 만남은 사역이었습니다. 이렇게 하여 저의 1대1 제자 양육 교육은 끝이 났습니다. 이 교육에서 가장 기억에 남은 것은 예수님의 3대 사역인 티칭 가르치심, preaching 전파하심, 힐링 고치심이었습니다. 이것을 배운 순간 예수님에 관한 저의 지식이 더 넓어진 것을 전 느꼈습니다. 1대1 제자 양육 교육을 마친 저는 전과는 많이 달라졌습니다. 우선 저는 모태신앙입니다. 태어날 때부터 기독교인으로 교회를 매주 일요일마다 꾸준히 나왔고 여태껏 그래왔습니다. 그러나 모태신앙이라고 주님의 세상을 완전히 믿고 따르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저의 믿음은 너무나 희미했고 주님에 관한 지식도 희미했습니다. 제가 일요일마다 교회를 나오는 것은 스스로 원해서가 아닌 그저 평생 해온 습관이었습니다. 이러한 사실을 이 제자양육 교육을 통해 스스로 느꼈습니다. 많은 것을 깨달은 저는 지난 제가 부끄럽기도 하면서 이 교육을 무사히 마친 것이 뿌듯했습니다.
처음 교육을 시작했을 땐 큰 의미 없이 그저 시작한 김에 열심히 마쳐보자라는 생각뿐이었습니다. 하지만 어느 순간 이 교육을 하며 즐거움을 느낀 저를 발견했습니다. 새로 알게 된 사실들은 책에 기록하고 찾은 성경 말씀들도 기록을 통해 흔적을 남기며 묵상하고 과제도 조금씩 해가는 제 모습이 새롭게 느껴졌습니다. 저는 1대1 제자 양육 교육을 진행하면서 주님의 삶에 더 다가갔습니다. 앞서 말했던 첫 번째 만남인 구원의 확신에는 질문 10가지가 있었습니다. 1번 당신은 예수를 믿습니까? 2번 예수 그리스도가 지금 당신 안에 계십니까? 3번 당신은 죄 용서함을 받았다고 확신합니까? 4번 이제 하느님의 자녀가 되었습니까? 5번 당신은 영생을 얻었습니까? 6번 당신은 구원받았습니까? 7번 오늘 밤에 죽는다면 천국에 가리라는 확신이 있습니까? 8번 당신은 성령을 받았습니까? 9번 당신은 거듭났습니까? 10번 멸망의 심판을 받지 않을 것을 확신합니까? 이 질문들의 대답은 예, 아니요, 모르겠음으로 나눠졌었습니다. 제 대답은 대부분이 예였지만 모르겠음도 몇 개 있었습니다. 하지만 교육을 마친 저는 이 질문에 다시 대답한다면 모두 예라고 할 자신이 있습니다. 훗날 이 교육 과정이 다시 한번 감사하게 느껴질 날이 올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지금까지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주 은혜로운 간증이었습니다. 김시형 나와서. 예.
안녕하세요. 저는 남서울교회 고등부 그리고 담임 목사님의 아들 김시형입니다. 먼저 저는 항상 목사님의 아들이라는 타이틀을 가졌기 때문에 남들 앞에서 모범이 되거나 착하게 살으라는 그런 얘기들을 항상 약간 얘기들과 알 수 없는 압박감에 눌려 살았는데, 물론 그렇게 안 산 건 아닙니다. 근데 중요한 게 그렇게 세상 사람들 앞에서만 그런 모습을 보였고, 저는 결국엔 하나님 앞에 하나님과는 별로 그런 교제를 나눌 시간이 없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일단 지난 거의 한 4개월 동안 박혜경 목사님과 1대1 제자 양육을 하였는데, 솔직히 이거 하기 전에도 너무 귀찮았고 하고 싶은 마음보다 하기 싫은 마음이 더 컸습니다. 그래도 일단 첫 번째 만남을 가진 후 역시 첫 번째 만남을 가진 후에도 계속 하고 싶다는 생각보다는 좀 너무 귀찮다라는 생각이 더 많이 들었고, 근데 그렇게 매주 매주 흘러가면서 그래도 뭔가 변해가고 있다는 느낌이 들긴 했습니다. 매주 매주 늘어가면서 역시 1대1 제자 양육 이거를 하고 싶다는 생각이 막 갑자기 드는 그런 건 아니어도 하기 싫은 마음이 좀 점점 사라지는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첫 번째 만남에는 내가 아는 예수님에 대해 지적인 이해와 감정적인 체험 그리고 의지적인 결단을 배웠고, 두 번째 만남에서는 삼위일체이신 하나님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세 번째 만남에서는 성경이 무엇인지, 그리고 네 번째 만남에서는 기도가 무엇인지, 다섯 번째 만남에서는 사람들과 어떻게 교제해야 하는지, 여섯 번째 만남에서는 전도의 필요성과 방법, 일곱 번째 만남에서는 성령 충만한 삶을 사는 삶, 그리고 여덟 번째 만남은 시험을 이기는 삶, 아홉 번째 만남은 순종하는 삶, 열 번째 만남은 사역에 대한 것을 배웠습니다. 이것을 배워나가면서 진정한 그리스도인이 되기 위한 훈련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 중에서 저에게, 그리고 솔직히 여기서 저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에게도 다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것이 전도였는데, 그러니까 전도는 그냥 우리가 지금껏 신앙생활 하면서 보고 느낀 것을 세상에 알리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러니까 예를 들면 법정에서 증인이 자기가 보고 들은 것을 그대로 솔직하게 모든 것을 다 말하듯이, 저희는 하나님이 보내신 증인이기 때문에 이 세상이라는 법정에서 그냥 여러분들이 보고 느낀 것을 사람들에게 말하면은 언젠가 우리가 승리할 것이라는 확신을 가지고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기도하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